비가 아주 운치 있게 옵니다. 여기는 경북 청송 주왕산 절골이라는 데입니다. 처마에서 비가 <laughs> 아주 정겹게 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 앞에는 계곡이 있고, 어, 여기는 이제 그 매점의 테라스고, 저쪽 보이는 곳이 음, 어, 임도 어, 탐방로 입구입니다. 저렇게 운무도 있고, 무엇보다 저 시선 끈 거는 아주 정겹게, 어, 저한테만 정겨운 것 같은데, 정겹게 예, 내리고 있는 처마에서 떨어지는 물, 신기해서 담았습니다. 산골입니다.